광명뉴타운 해제구역 진행 상황 및 투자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광명 이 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광명뉴타운 재개발 지역의 입지 조건은 지하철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을 중심으로 서울보다 더 서울 같은 지역이며 경기도권임에도 뛰어난 서울 직주 근접성을 갖추고 있는 지역이에요. 광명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총 이만 오천 세대 이상의 재개발 단지로 세대수가 많은 만큼 높은 미래가치가 예상되는 지역인데요. 어, 위의 그림에서 광명 칠 구역은 공공재개발 지역으로 공고된 지역입니다. 광명 뉴타운은 이천칠 년 이십삼 개 구역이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되었으나 십일 개 구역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열두 개 구역은 주민들이 동의를 하지 않았거나 그 외 다른 지역으로 어, 이유로 재개발 구역 지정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광명시에서는 재개발 구역 해제된 지역을 중심으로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지만 주민들이 입장에서 보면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보다는 공공재개발 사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도심 공공주택 복합 사업은 이사 대책에서 신규 도입된 사업으로 공공이 토지 소유자로부터 소유권을 넘겨받아서 역세권 준공업지역, 저층 주거지 등을 고밀도 개발하는 방식이에요. 사업 제한은 어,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사십 일간 삼공팔공 통합지원센터에서 접수를 받으며 구월 말부터 후보지 선정 발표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광명뉴타운 해제구역 진행 상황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광명시에서는 광명 칠 구역을 국토부와 경기도 주택도시공사인 지에이치가 추진하는 경기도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되었고, 이곳은 이천십사 년 정비구역에서 해제된 곳으로 지하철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 남서쪽 역세권 입지에 있어요. 광명 칠 구역의 공공재개발 구역 지정 이후 추가 공공재개발지역 지정 기-, 기대감으로 다른 해제구역 매물을 찾는 손님이 많이 늘어났고 이미 삼 구역 등은 주요 해제구역 내 물건은 자취를 감추, 감추고 매물 잠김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광명 십삼 구역은 일부에서 가로주택 정비구역 및 공공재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광명 육 구역 일부에서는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사업조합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오일에 설립되어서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광명뉴타운 해제구역인 삼 구역, 육 구역, 팔 구역 주민들이 삼공팔공 플러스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공모 신청을 위한 동의서를 징구 중이고 십삼 구역에서는 공공재개발을 추진 중에 있어요. 그리고 광명 팔 구역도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위한 추진위원회가 결성된 상태입니다. 광명뉴타운 해제구역이 네 개의 구역으로 나뉘어 진행하고 있는데 노후도가 관건이라 광명뉴타운 해제로 인해 용적률 상향, 신축 빌라들이 많아 노후도 충족이 되지 않는 구역이 있을 가능성 또한 배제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또한 각 구역이 추진하려는 공공재개발도 조합원의 동의서 비율이 충족되어 신청한다 해도 국토부에서 후보지를 허가해야 선정된다는 것이 관건인 상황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해제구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광명뉴타운 해제구역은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른 상황이에요. 초기에는 가격이 저렴한 만큼 위험 부담도 크다는 점을 기억하셔서 신중하게 검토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